안녕하세요, 강산입니다. 오늘은 제가 키운 지 올해 3년째 되고 식재한 지 거의 3년이 된 샹아 스페셜입니다. 샹아가 아니고 상아 스페셜. 모음 발음이 될 때는 안 되고 안 될 때는 되고 참 경상도 발음이 안 됩니다. 근데 얘들이 지금 식재한 지 겁나 오래돼 가지고요. 얼굴을 지금 키우는 게 아니라 얼굴을 계속 줄이고 있어 가지고 이제 드디어 분갈이가 때가 되었더라고요. 지금 밑에 뿌리는 전부 다 고사됐어요. 왜냐하면 봄부터 얘가 줄였기 때문에 물 반응을 깊게 못했다는 뜻이거든요. 근데 저도 이렇게 자꾸 줄여야 분갈이를 해주지 빨리는 안 한답니다. <laughs> 그리고 또 이렇게 묵히다 보면 새뿌리 받는 것 때문에 많이 걱정하시는데, 저는 어차피 분갈이 하는 거는 거의 새뿌리로 받기 위해서 저는 분갈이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묵혀도 사실 걱정은 안 돼요. 와, 이게 뿌리가 아마 1차, 2차까지 이렇게 난 것 같아요. 요 밑에까지 지금 뿌리가 고사가 돼갖고 화분에 뿌리가 꽉 차가지고 이렇게 됐거든요. 근데 지금 이게 제가 지금 3년 전에 이렇게 심은 흙인데도 이 보이시죠? 뿌리가 정말 건강한 거, 곰팡이 균 같은 것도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하고요. 흙냄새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런 흙은 제가 재활용을 다 해요. 재활용을 다 하는데 저한테 그 흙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, 진짜 판매하시는 <laughs> 분들한테는 <laughs> 죄송한데 저는 그냥 흙을 막 써요. 흙을 저기 뭐 이렇게 뿌리를 잘 내리는 흙이다 뭐다 이런 구분 없이, 물론 뿌리를 잘 내리는 게 좋긴 하죠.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취미로 키우는 거지 제가 이렇게 농사를 짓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런 뭐 심혈을 기울여서 뿌리를 빨리 내리고 이런 것보다 그냥 건강하게 키우기. 그래서 흙은 재활용도 많이 쓰고요. 그리고 배달이 되는 곳에서 주로 제일 저렴한 거, 택비 포함 제일 저렴한 걸 쓴답니다.
그래서 이렇게 흙 같은 것도 예사로 하지만 제가 일단 분갈이를 한번 하려면은 이게 다 새 뿌리를 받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요. 어차피 새 뿌리 나야 되고, 그래서 뿌리도 이렇게 싹싹 긁어요. 이런데 근데 뿌리가 만일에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도 여기가 지금 이제 역할을 못 할 거잖아요. 그러면 여기를 잘라 버리셔야 이렇게 깔끔하게, 여기는 지금 뿌리가 아직도 여기서 나기 때문에 뿌리가 죽지는 않았거든요. 근데 뿌리가 만일에 여기서 이렇게 잘라놨는데 여기서 뿌리가 안 나고 여기에서 난다면은 요 뿌리는 자르셔야 되는 거예요. 이게 제 역할을 못 하는 거죠. 근데 아직 요 뿌리는 여기서 새 뿌리도 나는 거 보니까 뿌리는 건강해요. 아직 살아있고. 그래서 제가 이 상아 스페셜은 한 3년? 3년 된 것 같아요. 올 봄부터 해줬어야 되는데 제가 봄에 분갈이를 잘 안 하다 보니까 이제서 이렇게, 이런 것들은 제가 한 3,000원 주고 그때 당시 구입해 가지고 드린 애들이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그때는 새파란 거 들여가지고, 요새는 요런 예쁜 것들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근데 그때 당시는 뭐 전부 파란 거였는데 저렴한 거 새파란 거 들여가지고 예쁘게 키우는 게 제 다육생활의 가장 큰 묘미랍니다. 지금은 또 같은 가격인데 워낙에 묵히고 이쁜 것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냥 묵힌 거 사는 거죠. <laughs> 근데 이 흙도 재활용 통에 들어갈 거예요. 재활용 통에 흙을 이렇게 모아놓고 언제 사용을 주로 하냐면, 이거를 이제 까실까실하게 완전히 말려요. 하얀 곰팡이 같은 게 없게 말린 뒤에 이제 거기다가 보통 제가 흙을 담아 놓는 게 김치통, 김치 냉장고에 김치통을 주로 한 통 이렇게 흙을 담아 놓는데, 지금 보면 이 통이에요. 여기다가 한 통을 이렇게 만들면 얘를 계속 까실까실 말리는 거죠. 요 한 통당 상토를 보통 이렇게 봉지 한 봉지 사오면 상토도 괜찮고 배합토도 괜찮고요. 그거를 한 3분의 1을 섞어요. 절반은 너무 많이 섞는 거고 3분의 1을 섞는데, 3분의 1을 섞은 거에다가 지렁이 분변토를 커피 스푼으로 한 3스푼 넣는답니다. 그래가지고 그냥 사용해요. 어차피 내가 이렇게 아무리 좋은 흙을 써도 이게 한 몇 개월 물 주고 하다 보면 영양은 거의 다 빠진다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제가 이렇게 다육이를 튼튼하고 이렇게 통통하게 키우는 거는 저는 저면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저면으로 주는 물, 그리고 비 올 때 비 맞히는 거. 빗물이 어떤 분은 빗물에 영향이 없다고 할 수도 있는데 빗물이 수도물하고 확실히 달라요. 제가 그 빗물을 받아서 이렇게 그 화초를 주면 화초가 잎장이 반딱반딱 빛이 나요. 근데 수도물은 안 그렇거든요. 수도물을 계속 주는 거는 생기가 없어요. 그러니까 집안에 있는 화초들이 그래요. 그래서 생기가 없어서 이 빗물을 받아가지고 저는 자주 이렇게 화초들을 주곤 하거든요. 그래서 확실히 빗물에 이렇게 오래 저면하듯이 빗물을 많이 맞힌다거나 이럴 경우에는 화초들이 확실히 달라서 이 다육이도 비를 뗄 수 있는 대로 비를 맞히려고 하고요. 이제 거리되다 보니까 또 어쩔 수 없이 비를 맞히는 게 좋고, 그 비를 못 맞히면 이제 수도물로 저면을 해요. 위에서 상면으로 주는 게 아니라 저면으로 물을 주다 보니까 이렇게 저면으로 물 주고 나면 이렇게 통통해지더라고요. 근데 얘는 얼굴 지금 너무 줄였어요. 얼굴을 너무 줄였어요. 우리 상아스페셜 예뻤던 모습 영상으로 보시겠지만 그 안이 루비 보석처럼 예쁘답니다. 루비 보석처럼 예뻐서. 근데 이렇게 묵어야 그 루비 빛감도 나와요. 먼지. <laughs> 그래서 분갈이는 어차피 새 뿌리를 받아야 되니까 이렇게 뿌리 깔끔하게 하고, 제가 새 뿌리가 나면요 완전 청춘으로 다시 커지면서 예뻐지죠. 화분이 적당한 게 없어서 그냥 좁은 이 화분을 그대로 씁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이제 마사를 위에 얹되 요런 분가루 있는 애들은 이 잎장하고 흙 사이가 닿지 않게 마사를 충분히 이렇게 밑으로 넣어주시면 잎장 무름 방지도 되겠고, 얘들은 빗물을 먹고 지금 굉장히 땅땅한 상태거든요. 그래서 물은 한 2, 3주까지는 안 줘도 된답니다. 그래서 이거는 거의 얹어 놓는 수준이죠. 그리고 얘도 이래가지고 그냥 2, 3주 놔뒀다가 저면으로 저는 물을 먹이고, 저면으로 물을 먹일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겨울이 금방 안 오면 아마 바깥에 나가 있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바깥에 2주 되기 전에 바깥에 나갈 수도 있어. 얘들이 상아스페셜 제가 하면서 짧은 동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한 가지 알려드리고 싶은 게, 그래, 이 뿌리 받는 거, 새 뿌리 받는 거를 두려워하지 말라. 왜냐하면 다육이는 어차피 분갈이를 하면 새로 뿌리를 내거든요. 근데 그 뿌리를 낼 때 주변이 깔끔하면 좋잖아요. 옛날 뿌리 구질구질하게 붙어 있는 것보다 깔끔한 게 좋으니까 새 뿌리 받는 걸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. 그래서 새 뿌리를 깔끔하게 정리하고, 이거를 이제 이 계절에는 내가 빛감 보는 걸 좀 포기해야 된다. 그런 생각으로 분갈이를 하셔야 돼요. 지금 얘들이 지금 이렇게 분갈이하면 올 가을에는 요 안에 루비 빛감의 빛감을 보긴 힘들어요. 지금 바깥은 빛감이 다 올라 있어도 안에 속에 잎장에 이 상아 스페셜의 장점 속에 루비 빛감이 드는 게 제일 매력이거든요. 그래서 그걸 이제 올 가을에는 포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. 내년 봄 되면 예쁘겠죠. 그래서 분갈이 할 때 뿌리에 대해서 가차없이 긁어버리시고 새 뿌리를 받으시는 게 다음 해에 엄청 청춘인 다육이를 또 기대할 수 있답니다. 그렇게 해서 키워보시면 그 다육이를 보내는 일은 없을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이렇게 상아 스페셜의 빛감이 들어오는데요. 제가 분갈이를 빨리 안 해주는 바람에 애들이 이렇게 길어졌죠. 이게 짤뚱해지면서 통통해져야 되는데 뿌리가 제 역할을 못하면 애들이 이렇게 길쭉하게 세엽으로 자꾸 바뀌어 간답니다. 지금 이렇게 물이 이쁘게 들은데도 어쩔 수 없이 분갈이를 했답니다.
이 아이는 잎장이 또 길쭉하지 않는 반면에 잎장이 많이 없어졌죠. 그래서 사이즈가 작아진 애랍니다. 그래서 이 두 아이가 올해는 힘들겠지만 내년 봄에는 요 가운데가 루비 빛감으로 물이 들 수 있게 한번 올겨울에 뿌리를 단단히 잘 내려가지고 한번 열심히 케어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